자, 5차 5차 영국 원정대 귀국 보고회 및 6차 영국 원정대 발대식을 2017년 4월 25일 오후 3시 서울 프레스센터 19층 목련실에서 거행될 건데요.
아, 이거 맞춰가지고.
이거는 격암유록에도 벌써 예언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네, 거지당 대표님께서 지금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하고 계신데요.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엊그저께 김준수 대표님의 본가도 이렇게 방문했는데요. 생가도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거지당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네, 거지당 3차 창당 준비위원회 발긴 대및. 와, 멋있습니다. 거지당이 잘 완성되도록 바보나라에서도 물심양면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경호 바보총리님 약속하시죠?
약속합니다.
네. <laughs> 네, 여기는 바보나라 바보놀이터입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